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게임 방송의 구독자를 1000명으로 만들고 싶은 최경제라고 합니다. 여러분은 이 숫자가 뭔지 아시나요? 이 숫자는 제 게임 방송 구독자의 수입니다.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여러 사람의 게임 방송을 보면서 엄청 즐기고 취미생활을 보내고 있었습니다. 근데 어느 한 사람의 방송이 너무 재밌어서 따라하다가 실패하였죠. 그 다음도 계속 실패하였습니다. 그 다음도 실패하였어요. 그래서 저는 캠코드라는 앱에서 다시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전에 실패를 교훈 삼아 제 문제를 해결하다 보니 점점 인기가 생겼고 저를 좋아하는 사람도 생겼어요. 그래서 저는 목표를 세우게 됐고 그게 꿈이 됐죠. 그 꿈이 바로 구독자 1000명 만들기입니다. 하지만 초등학생 때 구독자 1000명 만들기란 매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어요. 바로 자주자주 방송 찍기, 재미있는 방송 찍기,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방송 찍기인데 한 번은 인기가 많은 것처럼 보이기 위해 1인 3역까지 한 적이 있었어요. 제가 방송을 찍고, 제가 방송을 보고, 제가 댓글을 읽고, 제가 댓글을 달고, 제가 진행을 하고 정말 많은 노력을 했었죠. 하지만 제 꿈을 방해하는 것도 있어요. 바로 시간과 핸드폰의 한계입니다. 저는 평소에는 핸드폰을 1시간 쓰면은 핸드폰이 정지가 돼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 물론 1시간이라면 꽤 많은 시간이긴 하지만 방송 찍기엔 턱없이 부족하여 최근에는 방송을 자주 찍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핸드폰인데요. 저는 핸드폰으로 방송을 찍지만 유명한 사람들은 컴퓨터로 방송을 찍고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것보다 컴퓨터로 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컴퓨터로 방송을 찍고 싶은데 컴퓨터 문제는 아주 아빠와 상의 중이기 때문에 아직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래도 제 롤모델인 초코님처럼 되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초코님은 구독자를 21만 명이나 보유하고 계신 제 롤모델인데요. 저는 제가 만약 꿈을 이룬다면 그 다음 꿈은 2,000명, 3,000명, 4,000명이 되겠죠. 그래서 저는 꿈을 이루면 새로운 꿈을 꾸어라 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제 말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